이거 우리 집에 있어. 이걸 읽어봤어. 大根ありますか? 白菜一つ、ネギ一つください。 여기랑 다시마.
1층에 편의점이 있길래 맥주하고 만두를 사왔는데 만두는 1+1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까지 먹을 생각은 없었지만 1+1이라 두 개를 샀고 맥주도 두 개를 샀는데 맥주도 1+1이었을까요? 원래 구워 먹어야 되는데 후라이팬이 없어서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왔습니다. 여기가 건물이 3개고 1번하고 2번은 아마 그냥 책들이 이렇게 있는 그런 공간인데 세 번째 지금 여기 있는 건물이 1층에는 이렇게 책들이 있고 2층에는 식당이 있고 3층부터 이렇게 5층까지 숙박하는 시설이에요. 전 지금 5층에 있고 여기 방의 컨셉은 가족 방이라는데 저는 <laughs> 혼자 와서 혼자 온 만큼 가족을 다시 생각해보라는 의미인가? 여기 책이 되게 많긴 한데 뭐랄까 다 기증받은 책이라서 엄청나게 최신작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좀 한강 작가가 노벨상 받았고 하니까 한강 작가 책은 좀 비치해둔 것 같은데 완전 최신 책을 바라고 가시면 좀 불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. 책 읽는 분위기는 좋아요.
근데 여기에 도서관처럼 정보 검색하는 데가 있지 않아서 본인이 원하는 책은 진짜 찾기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요. 만약에 정말 읽어야 할 책이 있다 라고 한다면 그 책을 직접 가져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접근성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저는 여기서 책을 읽어야 하는데 무슨 책을 읽어야 할지 잘, 안 그래도 책을 갖고 오긴 했는데 그것보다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책 읽는 것보단 제가 해야 할 걸 해야겠습니다. 저 이거 읽어보고 싶어요. 3대. 근데 이게 너무 두꺼워서 오늘 안에 여기 있는 동안 다 읽진 못할 것 같아요. 아휴, 다 붙었어. 전자레인지에 돌려와서.
저희 노래가 힘든 분들에게 위로와 응원이 되는 것보다 자랑스러운 그리고 꿈을 이루기 위해 늘 도전하며 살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, 킹 받는 게 제가 아까 교보문고 본사를 갔다 왔는데 제가 리뷰를 보고 거기에 책이 많다고 해서 아, 여기도 책을 파는구나 하고 찾아서 간 건데 사람들이 일하는 곳인 거예요. 무슨 미팅룸 있고 무슨 팀, 무슨 팀, 무슨 팀 있길래 그냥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 사람들이 광화문 교보문고에 달아야 할 리뷰를 거기가 본사인 줄 알고 거기에다가 리뷰를 달아서 제가 착각하고 그러면 <laughs> 그래도 여기 주변에 북카페나 진짜 책을 파는 곳도 많이 있으니까 거기를 한번 둘러보고 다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다락원 있다, 다락원. 일본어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접해봤을 다락원이 있습니다. 오.
너무들 그냥 쉽게 보는 거라고 착각해서 하는데 운칠기삼이에요. 운도 있어야 되고 기도 있어야 되고.
전 이제 파주를 떠나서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사실 출판단지만 볼 거면 그렇게 크게 볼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다들 서점 있고 북카페 있고 그런 정도? 좀 더 멀리 나가면 헤이리마을도 있고 저 명필름아트센터도 가고 싶어 했거든요. 여기저기 둘러보는 게 아니고 오늘은 쉬는 걸 목적으로 했으니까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